어제 필러를 맞아도 다시 녹일 수 있나? 이런 질문들도 하시는데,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남경욱입니다. 그동안 시술이나 수술에 대하여 이제 제가 조금씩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말했던 주제와는 살짝 다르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죠. 필러 녹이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필러 시술을 많이 하시는 만큼 녹이는 것도 많이 하시는데요. 우선 필러, 일반적으로 필러, 넓은 의미의 필러는 사실 코 보형물이나 가슴에 들어가는 실리콘 보형물도 다 필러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생각하시는 필러는 히알루론산 필러죠. 히알루론산 필러가 다른 필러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 쉽게 녹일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이런 마음에 안 들어서 녹일 수 있다는 게 필러의 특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환자분들마다 녹이고 싶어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부위마다 이유가 다양하지만 결국 전체적으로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부작용이 생겼기 때문이겠죠. 흔히 말하는 히알루론산 필러, 히알루론산이란 성분 자체가 저희 몸의 세포의 세포벽을 구성하는 성분이고 저희 몸에 존재하는 성분이고, 이 성분을 녹이는 히알라제라는 효소도 저희 몸에 있습니다. 이런 히알라제라는 효소를 의약품으로 만들어서 필러를 녹일 수 있게 제조되어 있고요. 녹인다고 하는 것보다 녹아낸다고 하는 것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 주사는 필러를 잘게 쪼개서 흡수가 잘 되고 빨리 사라지는 것을 도와줍니다. 사람마다 시술한 필러의 양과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양이 많거나 부위가 넓으면 두 차례에 걸쳐서 주사를 맞을 수도 있고요. 부위랑 사람마다 통증이 다른데 보통 입술은 엄청 아파하거나 안 아파하거나 그러신 것 같고, 턱이랑 콧대는 좀 덜 아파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볼이 중간 정도라고 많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히알라제 주사를 맞고 붓는 분들도 많아요. 히알라제 주사 반응은 대략 30분 내에 일어나고 보통 부었다가 다시 가라앉기 때문에 괜찮지만 2, 3일 정도는 약속을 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제 필러를 맞아도 다시 녹일 수 있나? 이런 질문들도 하시는데, 맞고 바로 다음 날이어도 녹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필러가 녹는 것은 보통 하루 이틀이면 됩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거는 한 일주일 정도 텀을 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일주일 정도 여유를 두고 다시 필러를 재시술하고 싶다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히알라제를 맞고 가장 큰 부작용은 알러지예요. 히알라제 같은 경우 알러지가 종종 생기는데요. 그래서 히알라제를 맞고 직후에 입술이 퉁퉁 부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입술을 한다, 아니면은 이마를 녹이고 이마가 퉁퉁 붓는다거나 이런 거는 알러지 반응에 의해 일어나기 때문에 먼저 알러지 테스트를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술을 하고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 등을 이용해서 알러지를 조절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생길 수 있는 거는 붓기나 멍 이런 건데요. 멍 같은 경우에도 간혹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앞에 말한 것처럼 2, 3일 정도는 약속을 비워주신 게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필러를 실제 녹인 환자를 토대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stay by your side. It's you and I.